오늘은 당분간은 <laughs> 마지막일 것 같은 소소한 앨범 깡을 해볼게요. 저는 뭐를 하려고 하면 안 되나 봐요. 이번에 적립금 때문에 알라딘에서 시켰고요. 여기는 랜덤으로 오는데 그래도 제가 어? 아, 이거는 근데 사실 별로 의미가 없긴 한데 이거 왜 까져 있냐? 아무튼 영포랑 화양연화. <laughs> 오, 근데 다 내가 좋아하는 버전으로 왔다. 아닌데 이거는 나잇이 이쁜데? 아무튼 뭐 먼저 할까? 그냥 얘 먼저 하고 싶으니까 사실 뭐지? 얘가 더 필요한 멤버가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두 명이 나와야 돼요. 두 명 중에 한 명이. 근데 확률상 적긴 한데 그냥 얘 깔게요. 먼저. 제가 예전에 오프에서 했을 땐 뒤집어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얘도 그냥 한 번에 딱 알아볼 수 있게 이렇게 해서 볼게요. 여기다. 아, 제발 제발. 제가 필요한 멤버는 윤기 오빠랑 남준 오빠. 둘 중에 한 명이 오면 돼요. 진짜 제발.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오! 남준 오빠야. <laughs> 대박. 와, 진짜. 아, 드디어 남준 오빠를 드디어 봤어요. 와, 진짜 이거 몇 개를 사도 중복만 제가 양도받은 것만 나오더라고요. 사실 많이 사진 않았지만 어쨌든 아, 남준 오빠 <laughs> 진짜 이쁘죠. 이 포카가 진짜 이 이게 사실 또 지금 막상 또 나오면은 셀카 포카를 더 좋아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 약간 셀카 포카들 사이에 가끔씩 이런 포카가 있어주면은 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아무튼 아, 진짜 처음부터 성공을 했네요. 일단. 아, 그리고 영포는 사실 필요한 멤버가 많아서 음, 웬만하면 성공하지 않을까요? 하는데 이 말 했으니까 이제 제가 볼 땐 중복 나올 것 같아요. 꼭 내 반대로 되더라고요. 아, 내가 아, 이건, 이거는 안 나올 것 같아요 하면은 나오고, 아, 이건 좀 나오지 않을까요? 하면 안 나오고. 그래서 영포는 필요한 게 좀 많아요. 일단 또 구사즈가 없고요. 구사즈 다 없고 태영이 이렇게 세 개 없는 것 같아요.
맞겠지? 아무튼 아, 진짜 한 번만 더 기적이 있으면 좋겠지만 기대는 안 하고 <laughs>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laughs> 아니구나. <laughs> 어? <laughs> 대박. 무슨 일이야? 와, 오늘 남준 오빠 날이네. 아니, 근데 일단 둘 다 필요한 포카였어요. 와, 아, 진짜 너무 성공적인데? 음, 민트머리 귀엽죠? <laughs> 영포 때도 뭔가 포카들 폴라로이드 이렇게 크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더 크게 나와서 좋아. 아싸. <laughs> 저는 진짜 이번에 또 성공했네요. 실패를 한 두 번, 아니야. 근데 저번에도 윤기 오빠 나왔으니까. 아, 근데 이 영포 때 나는 이 컨셉이 너무 좋아. 영포처럼 이렇게 이런 컨셉을 한 번 더 해주면 안 되나? 조금 따로 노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멤버마다 약간 다 개인 컨셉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 석진 오빠 이때 진짜 이뻤고. 아, 아무튼 진짜 대박이다 오늘. 필요 없는 거. 진짜 완전 성공했어요. 성공한 의미로 빨리. 아, 오피피를 미리 꺼내놨어야 되는데 제가 그, 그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네요. 나 솔직히 뭐 좀 중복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완전 성공적이었어. 아, 제가 다른 버전도 같이 사려고 제가 다 충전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오프를 갔었어요. 오프에서 그냥 골라가지고 사려고. 근데 와, 오프에 앨범이 없네. <laughs> 결국 헛걸음만 하고 왔습니다. 여기는 남준 오빠 자리. 짠, 이제 호석 오빠랑 태형이만 구하면 돼요. 그리고 파트 원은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확실히 이게 깨끗하네. <laughs> 차이가 나요. 이 색깔 차이가. 제가 정국이 최근에 뽑았지 태형이 내가 사서 뽑았나? 내가 사서 뽑고 지민이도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네 개가 제가 뽑은 거거든요. 이거 네 개 빼고 이렇게 좀 약간 색이 바랬다 해야 되나? 좀 차이 느껴지시나요? <laughs> 차이가 진짜 심하긴 하다. 아무튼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아무튼 이렇게 윤기 오빠만 구하면 파티원 돼버립니다. 그러곤 이제 안, 딱히 안 먹고 있으니까. 아, 근데 이거 다크앤와일드 이거 하나 사, 뭐야, 세로 포카인가? 하나 양도받아야 되는데 귀찮네요. 요즘 서치하는 게 너무 귀찮아요, 진짜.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진짜. 빨리 이거 모으고 끝내버리던가 해야지. 아, 저 V 버전도. 제가 V 버전 두 개, E 버전 하나, 요거 티어 오 버전 하나 이렇게 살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이미 그 문화상품권 충전을 해놔서 돈으로는 그 위버스 샵에서는 결제를 안 할라 했단 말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문제네. 뭐 언젠간, 언젠간 오프에서 뭐 살 수 있겠죠 뭐. <laughs> 그러면 저는 오늘 완전 성공적인 앨범깡을 끝내겠습니다. 다른 거 이어서 또 올릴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laughs> 이렇게 알라딘에서 택배가 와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차피 이어서 붙일 거니까 앨범인 걸 아시겠지? 되게 똑같은 것처럼 보이는 거 착각인가? 전에 <laughs> 어떤 거랑 똑같아 보이는데요. 아무튼 알라딘에서 이렇게 또 두 개를 시켰어요. 얘네는 랜덤으로 와도 어차피 포카는 똑같으니까. 그래서 이거 샀고, 제가 정말 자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오프라인 점이 있는데 거기서도 앨범을 사왔어요. 짠! <laughs> 어쩌다가 갑자기 어쩌다가 갑자기 앨범이 또 이렇게 많아졌는데 진짜 무슨 일일까요? <laughs> 그러면 제가 순서를 정해서 빨리빨리 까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 맵솔 먼저 깔 거고, 아, 답이 없네요. 제가 번외편으로 가져온 거는 마지막에 뜯고, 이게 번외로 가져온 거거든요. 저는 마지막에 뜯고 필요한 거 음, 중복이 아니겠지? 아, 그, 아, 처음에 얘 먼저 뜯어야겠다. 처음엔 얘 먼저 뜯을게요. V, V, O. 이렇게 귀찮으니까 빨리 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이거 뭐죠? 이 버전. 왜 이 버전 먼저 뜯으라 했냐면 제가 거의 처음 보는 포카가 지민이거든요. <laughs> 근데 이 버전이 딱 지민이가 필요해서 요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손으로 뜯지만 그 여기 지금 오프에서 사가지고 테이프로 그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칼을 써야 해요. 근데 이거 테이프로 왜 하셨는지 진짜 궁금하네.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거는 막 바꿔주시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미 제가 다 고른 앨범들이었는데 포카도 다를 수도 있는데 갑자기 막 바꾸시려고 하니까 아 괜찮다고 <laughs> 막 그랬어요. 아무튼 요거는 허, 허 이 버전이에요. 허 이 버전이고 지민이만 필요한 상태입니다. 제발 지민아, 지민님 한 번만 제발 기적을 줘. 기적을 보여줘 제발. 이렇게 스티커, 오디션 종이. 어, 일단 요런 모양인데요. 제발 지민아. 하나, 둘, 셋. 어! <laughs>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방금 이거 저 테이프로 포장돼가지고 칼로 뜯은 거 보셨죠? 주작 아니에요, 진짜. 아, 미친 거 아니야? 야, 지민아. 아, 어떡해, 이뻐. 너무 이쁘다, 근데. 아, 역시 제가 드블 포기 안 한 데는 이유가 다 있는데, 이것도 너무 미친 거 아니야? 아, 지민아, 고맙다, 진짜. 역시 처음 포카는 지민이 필요할 때는 지민이 어, 첫 번째로 보면 돼요, 저는. 아, 진짜 소름이다. 솔직히 이 버전 이거 내가 골랐었나? 아, 그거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와, 진짜 대박이네요. 일단은 다음은 이거 맵솔 이 버전이고요. 제가 이때 앨범을 그렇게 사놓고 또 사게 됐어요. 와, 근데 진짜 처음부터 미쳤다. 와, 제가 원래 근데 이거는 앨범 뜯기가 너무 힘든데? 아니, 뭐 테이프를 테이프를 이렇게까지 해놨어. 잠시만요. 이제 테이프 포장 벗겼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바꿔준다는 거 굳이 아니에요, 괜찮아요 하고 받아온 건데, 과연 이거는 제가 드보를 하려고 했다가 그냥 포기하고 보냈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태형이 포카가 필요한 바람에 <laughs> 급하게 샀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거여가지고 안 나오면 그냥 양도 받으려고요. 한번 가는 김에 사봤어요. 바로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와, 아니, 뭐야? <laughs> 진짜. 아니, 소름 돋아. <laughs> 와. 여러분, 원래 이렇게 원하는 포카 한 번에 나오는 게 쉬운 거였나요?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진짜 요즘 시세 엄청 올라가지고 지금 이 포카도 다 거의 만 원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아씨, 양도 받을까 그냥 앨범 살까 고민하다가, 근데 솔직히 한 번에 나오기가 또 어려우니까 양도 받을 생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와, 테이프 감싸가지고 온 거 안 바꾸고 온 거 정말 잘했네요. 아, 진짜 너무 뿌듯해. 일단은 큐알은 내 거고. <laughs> 아싸. 딱 필요했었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오늘, 오늘 포카온 무슨 일이야 진짜 나? 와, 어, 이, 근데 일단은 그래도 두 개는 성공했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그럼 이제 또 순서대로 해볼게요. 이거는 화양연화 파트 원이고 윤기 오빠만 나오면 돼요. 근데 이제는 앨범 안 사고 윤기 오빠 이제 양도 받으려고요. 지금 몇, 몇 개째 사는지 모르겠어 이거. <clears throat> 제발. 제발 윤기 오빠. 윤기 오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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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 둘 셋. 아씨. 아, 맨날 낚이고도 맨날 낚여 진짜. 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아, 제발 정국아 진짜 제발. 나 진짜 너 보내기 힘들단 말이야. 아니, 그거 알죠? 있는 포카 아무리, 아버지? 최애 포카 아무리, 최애 포카는 아무리 있어도 뭔가 보내기가 정국아. 근데 내가 진짜 아, 정국. 와, 근데 진짜 이런 일도 흔하지가 않을 거야, 그쵸? 어떻게 지금 막내 라인만 나왔네? 어허, 모르겠다, 씨. 일단은 그 다음에 <laughs> 볼게요. 이거는 영포. 영포는 지금 태형이랑 호석 오빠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태형이랑 호석 오빠. 그래도 음 뭔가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느낌이 좋아. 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진짜. 그만. <laughs> 제발. 그만 좀 해. 아니, 나 왜 오늘 뭐야? 아니, 근데 여기서 나오면 안 돼. 아, 아, 진짜. 아, 진짜 어이없는데. 어이없는데 행복하냐.
아, 진짜 정국아 <laughs> 너무 이뻐. 어떡하지? <laughs> 이쁘죠? 아, 그래도 화양연화 포카는 제가 직접 뽑은 거는 처음이에요. 응? 영포 포카는. 이거는 또 바꿔야겠네요. 내가 뽑은 걸로. 아, 진짜 미쳤다. 진짜 오늘 뭐야. 야. <laughs> 아니, 정국아 있는 포카는 이제 그만 와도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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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좀 이따 필요한데. 아, 씨, 여기서 오늘 다 쓴 거 아니야? 아이씨. 그 다음은 허 브이 버전이고요. 여기서는 여전히 새 멤버가 없어요. 태형이, 윤기 오빠, 남준 오빠였나? 그래가지고 이거는 세 명이나 없어서 그냥 제가 두 개를 사왔거든요. 중복은 아니겠지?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아, 그래도 이 막 이런 마인드로 샀어요. 아, 그래도 두 개 중에 필요한 <laughs> 멤버 하나쯤은 있겠지 하고. 아무튼 허 브이 버전이고요. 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나는 근데 이거 봐도 모르지만 이거 외우고 있는 사람들은 알겠지? 벌써 누구 나왔는지 <laughs> 볼게요. 하나, 아, 일단 이거 정국인 아니야. <laughs> 하나, 둘, 셋. 어! 아, 석진 오빠네? <laughs> 아, 진짜 석진 오빠 있, 있긴 한데. 어, 아, 근데 확실히 진짜 이거 선 너무 잘 보이죠? 약간 이렇게 요즘 이렇게 까맣게 보이지 왜? 원래 선 자국은 원래 있었는데 요즘 따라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튼 석진 오빠. 석진 오빠는 근데 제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 교환 구하면 되겠지 뭐. 그리고 브이 버전 다시. 제발. 중복 아니고 제발 필요한 멤버 제발. 제발요. 아, 근데 뒤, 뒤에만 봐도 어차피 알겠네 이제. 석진 오빠가 <laughs> 어떤 건지 알아서. 어! 석진 오빠 아니다. 정국이도 아니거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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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 둘 셋. 어! 호성 오빠 있지 않아? 너 호성 오빠 있지 않나? <laughs> 진짜. 아이씨. 중복 아닌데 중복이야. <laughs> 그래도 이렇게 다른 멤버가 나왔어요. 괜찮아. 저 두 개 교환 구하면 돼요.
호석 오빠, 남준 오빠 교환하고 하면 되겠지 뭐. 그 다음에 티어 오 버전. 티어 오 버전은 또 말도 안 되는 확률. 딱 한 명 필요합니다. 태형이. <laughs> 아, 근데 오늘 아까 저기 앞에서 다 써버려가지고 정작 중요한 건 여기부터 같은데 오늘 다 써버렸어요. 오 버전은 태형이가 나올 것인가. 제발. 아, 초반에만 너무 좋았던 거 아니야 지금? 어? 아, 호석 오빠다. 아, 나 순간 기대했어. 약간 블랙 의상이길래 스포를 당했지만 호석 오빠예요. 그때 이거 <laughs> 제가 예전에 그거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는데 호석 오빠 이 포카를 양도받았었거든요. 근데 그 후로 앨범 깡을 했, 앨범 언박싱을 했는데 거기서 호석 오빠 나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중복이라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또 나와줬어요. 근데 너무 이쁘다 진짜. 오 버전은 봐도 봐도 이쁜 것 같아요. 또 호석 오빠가 나왔고, 아, 눈물 나. 아이고, 어, 내 포카 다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페르소나 일 버전. 이거는 제가 바꿨거든요. 하, 바꿨는데 제발. 아, 이제 여기, 여기 이제 페르소나 일이랑 앤서 엘에프 버전이에요. 근데 요거는 제가 드블 이미 다 했는데 정국이 한 장씩 더 가지고 싶어서 <laughs> 샀습니다. 미쳤죠? 그러면은, 아, 근데 여기서가 이게 진짜 나오기가 힘들겠지? 근데 이거 왜 안 까져? 아, 어씨. 비닐 왜 이렇게 짱짱해 이거. 됐다. 그러니까 이 여덟 곳, 여덟 군데 중에 하나는 되긴 돼요. 일 버전은 근데 엽서도 있어가지고 엽서 먼저 볼까? 엽서 먼저 꺼내볼게요. 긴 거. 오! 석진 오빠! 석진 오빠 엽서 나왔어요. <laughs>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엽서들 다 진짜 너무 귀여웠어. 제가 이 엽서들로 첫 드보를 시작했던. <laughs> 그 다음에 그냥 이제 바로 공개할게요. 하나, 둘, 셋. 아, 여기네. 아, 제발 정국아. 이제 나와야 된다, 너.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하나, 둘, 셋. 오! 지민이야. <laughs> 와, 지민씨.
근데 지민씨로 교환을 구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일 버전? 일 버전은 이미 드볼도 했고 저기에 방탄존에 붙여놨는데 덕질존에도 붙여놨는데도 매번 이뻐. 솔직히 일 버전은 진짜 돈만 있으면 계속 사도 계속 감탄할 것 같아. 너무 이뻐요 진짜. 아, 이쁘다. 지민이가 나왔고요. 아, 아까 앞에서 체온을 다 써가지고 이제 안 나오나봐요. 이번에는 L 버전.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L 버전은 어, 최근에 이제 윤기 오빠 얻으려고 한번 깠었는데요. 또 윤기 오빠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진짜 웃기겠다. 볼게요. 하나, 둘, 셋. 아, 맞다. 이때까지는 뒤집어 있었다. 내가 윤기 오빠 그거 기억하던가? 어, 이거는 윤기 오빠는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때 봤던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석진 오빠. 헉, 오늘 석진 오빠 잘 나오는데? 음. 석진 오빠 오늘 되게 자주 나와요. 원래 저 그 랜덤 그거 봤을 때 석진 오빠 제일 안 나오는 그거거든요? 근데 오늘 되게 잘 나오는데? 아, 근데 L 버전도 다 이뻐가지고. 그래도 이거는 진짜 다 정국이 한 장씩 더 가지려고 산 거라서 <clears throat> 교환을 구하거나 해야겠습니다. 마지막. <laughs> 마지막은 F 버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버전이에요, 진짜. 아니, 근데 사실 다 좋아하긴 하는데, 아, 근데 F 버전이 뭔가 왜 이렇게 특별하게 느껴지지? 아, F 버전. 아, F 버전만이라도 나와줬으면 좋겠다. 제가 F 버전 교환으로 구한 거거든요. 그래서 아, 뭔가 한 번에 나와줬으면 좋겠는 그런 게 있어요. F 버전 제발. 정국아. 너, 너 이럴 때 나와야지. 진짜 지금 뭐 하는 거야? 응? 아, 정국이 뒷면도 뭔지 모르는데 이거. 어? 깜짝 놀랐네. 아, 근데 이거 되게 정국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뭔가 솔직히 외우진 않았거든요? 몰라요, 다 사실. 근데 느낌이 정국이가 아니야. 아, 제발 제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남준 오빠. 어, 잠깐만. 아, 이 정도면 제 운명의 남자 빼고 또 다 나왔네요. 아, 아, 진짜 운명의 남자라고 해서 도망간 거야, 이거 진짜. 지금 보면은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여섯 명이 왔는데 제 운명의 남자가 안 왔네요. 아무튼 남준 오빠 F 버전. 근데 F 버전은 진짜 F 버전도 다 이뻐가지고 귀여워. 이것도 제가 뽑은 거니까 이걸 제가 갖고 다른 거를 양도하든가 해야겠어요. 너무 이쁘죠? 그래서 오늘, 오늘은 이렇게 끝이 났고, 아, 되게 초반에는 진짜 엄청 막 극적이었는데 뒤에가 좀 안 맞았네요, 저랑. <clears throat> 아이씨, 이렇게 안 돼. 그래도 일단은 하나는 드블 성공했다는 거에 의미를 두겠습니다. 아, 슬리브. 언니가 준 슬리브 쓰고 싶었는데 어디다 놓지 내가 또? 기억이 안 나니까? 아, 근데 진짜 대박이에요. 일단은 제가 제일 지금 나름 급했던 게 태영이 그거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나와서 너무 고맙네요. 이 버전 <laughs> 짠! 이 버전도 드볼 완료. 아, 그래도 하나씩은 <laughs> 드볼을 하네. 아, 어떻게 이렇게 딱 있는 두 명이 와가지고. 그래도 제가 뽑은 걸로 또 다 해야죠. 양도받은 것보단 내가 뽑은 걸로 할래. F, 아, 이거 L 버전, L 버전은 이렇게 하고, 그 영포. 아, 영포 이거 호석 오빠랑 태영이 구해야 되는데. 됐다. <laughs> 이제는 진짜 포카 양도 받을 거예요. <laughs> 이제 더는 안 사.
아무튼 이렇게 됐고요. 근데 이거 제가 완전 티엠아이긴 한데 이거 지민이 일 버전을 제가 네 장 샀거든요? 이 오늘까지 다섯 장인데 세 장이 지민이야. <laughs> 세 장이 지민입니다, 지금. 개신기해. 아무튼 오늘, 오늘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되게 <laughs> 이거를 성공적이라 해야 될지 아, 성공이 아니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또. <laughs> 맨날 이런 식이야, 진짜. 아니 근데 진짜 필요, 어, 갖고 싶어서 필요한 포카는 진짜 안 나오거든요? 근데 하, 이럴 때만 나와. 진짜 너무 얄미워. <laughs> 아, 진짜. 그래도 그래도 정국이잖아. 괜찮아. 아무튼 당분간은 이제 진짜 안 할 거예요. <laughs> 진짜 안 할 거예요. 안녕.